네, 안녕하세요. 김범진입니다. 주제 듣고 이제 깜짝 놀랐어요. 예, 생성형 AI. 아, 부동산 프롭테크 업계에서는 늘 데이터 때문에 참 힘든데 이 그냥 이제 AI도 아니고 생성형 AI까지 이렇게 토론하는 건 참 이제 뜻깊은 것 같고요. 네, 일단 <laughs> 좀 빨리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알고리즘 연구를 계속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일단 저희는 AVM 얘기를 간단히 드릴 건데요. 저희가 하고 있는 3세대 AVM 좀 소개시켜 드리고 그게 실제 뭐 활용 사례라는 게 주제라서 저희가 상용화했던 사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넘어가고요. 네. 일단 뭐 이렇게 생성이 보통 이제 생성을 어떻게 하냐의 고민이 참 많이 있는데 이제 부동산 의사결정의 복잡성과 그리고 이제 인문학적인 요소가 너무 많이 개입되는 분야라 어떤 알고리즘의 결과적, 즉 또 데이터적인 문제가 늘 있어가지고 생성을 어떻게 하냐에 쓸 데이터가 없어요. 예. <laughs> 데이터 얘기 계속 할 것 같, 아마 다른 분도 데이터 얘기 할 것 같은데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data driven 방식으로 생성을 하거나 판단을 하거나 뭔가 결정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게 너무나 좀 어려운 분야가 이 부동산 분야, 프롭테크 AI 분야입니다. 그래서 보통 생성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보통은 전문가 시스템에 많이 의존을 하고요. 다만 그걸 보완할 수 있는 보완제가 이제 실측 데이터를 활용한 이제 구별, 판별 혹은 분기 처리 혹은 다양한 정책적인 의사결정 같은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이제 이원적 경쟁 체제 역시 우리 프롭테크 부분에서도 물론 같이 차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로직은 맞습니다. 다만 이제 부동산 의사결정의 특징상 일반적인 데이터를 들이부어서 데이터의 질과 양으로 승부하는 다른 타 분야와 달리 데이터 자체를 수집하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그 데이터의 질을 따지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또 부동산 의사결정 자체가 어떤 합리성도 있지만 다양한 정성적 요소, 정책적 요소, 사업적인 요소가 너무 많이 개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결과를 도출하더라도 의사결정에 바로 접목하기가 또 굉장히 또 실무적으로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data driven으로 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data driven을 하더라도 반드시 전문가 시스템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래서 전문가 시스템을 의한 어떤 시스템을 구축한 이후에 그것을 구축 판별 혹은 활용 시에 실측 데이터를 많이 이렇게 이제 활용하는 그런 방식이 많이 많이 이제 우리 부동산 업계에서는 좀 가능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AVM 얘기 간단하면요. AVM은 이제 보통 가치 평가를 자동으로 뭐 해보는 그런 분야를 통칭해서 AVM이라고 부르죠. 이것도 이제 기술적인 어떤 레이어가 있는데 가장 간단한 그러니까 결국에 토지를 평가하는 게 목표예요. 예, 토지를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느냐가 이 기술 분야의 이제 기술적 목표입니다. 간단하게 이제 1세대 모형은 이제 통계 모형이에요. 집합 건물에서 많이 사용하는 통계 모형인데 기술적으로 난이도 낮습니다. 예, 그렇게 깊이 고민할 건 아니고 일단 이제 어떤 인근의 어떤 유사 사례, 이른바 실거래가가 데이터가 되겠죠. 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비교하는 모형이 일반적인 모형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모형이 굉장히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데이터 자체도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나름대로 풍부하고 데이터의 균집성과 질과 양이 좀 유사한 편인데, 토지 같은 경우나 건물 같은 경우는 데이터의 개별성과 그리고 이제 군집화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사례를 선정하는 것도 어렵지만 비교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눈으로 보면 너무 쉬운 일인데 막상 로직을 접목하면 엉뚱한 결과를 많이 내요. 예, 그래서 3세대 모형까지 가는 게 저희가 큰 이제 기술적 목표였어요. 자, 3세대 모형 같은 경우는 마치 사람이 눈으로 보는 것처럼 토지를 인식해서 평가하는 분야예요. 즉 공공 데이터가 굉장히 쓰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공공 데이터를 거의 이제 좀 바로 쓰지 않고, 예, 굉장히 가공해서 써요. 예, 그래서 실례로 들어보면, 자, 이제 토지를 평가하는 게 굉장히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왜 어렵냐면, 이 보시면 두 개의 토지가 모양이 사람이 볼 때는 어느 왼쪽이 더 좋아요, 오른쪽이 더 좋아요. 여러분들 땅을 하나 고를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자, 오른쪽 땅 고를 거예요, 왼쪽 땅 고를 거예요? 100이면 100, 오른쪽 땅 고르시고 아닙니까? 같은 가격이면. 왜 그럴까요? 토지를 활용하기가 굉장히 유용하고 여러 가지 가변과 변형, 그리고 실제 토지 이용 상황이 더 좋다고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죠. 사람은 보면 쉬운데 놀랍게도 이건 같은 부정형 데이터예요. 예, 그래서 공공 데이터로는 이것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또 일례로 또 하나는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위성적으로 그냥 보시면 쉽게 사례 접할 수 있어요. 둘 다 이제 지목이 전입니다. 공공 데이터 상으로는 전이에요. 예? 근데 현황은 전혀 다르다는 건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죠. 이 실제 토지를 거래할 때는 현황에 따라 거래합니다. 예, 알다시피. 그래서 대지라 할지라도 똑같은 대지 가격이 아니라 거기가 어떻게 형질 변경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 성토, 절토, 벌목, 그리고 어떤 식목 이런 하다못해 풀도 많이 자라 있으면 또 돈이 깎이는 거예요. 예, 그런 반면에 단순히 현황 이용 사항이 우리 공공 데이터로는 반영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제 이런 식의 단순히 지목을 기반으로 근처에 유사하다고 해서 비슷한 가격을 낸다 하면 실제 사람이 볼 때 이상한 거예요. 예, 이런 식의 또 특히나 수목이 식재되어 있는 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대지인데도 수목이 식재되어 있어요. 예, 거의 임야죠. 그래서 형질변경 비용이라든지 수목 이제 뭐 어떤 그 나무 베는 비용 뭐 이런 것들이 다 고려돼서 실제 사람들은 거래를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구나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별도의 인식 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생성과 판별에서 생성에서 어려운 건 뭐냐면 토지를 인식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이제 어떤 실제 generation을 할 때는 전국의 3,800여 지의 토지 형상을 다 인식합니다. 별도로. 예, 그리고 전국의 도로를 인식하고 또 이제 현실 이용상황을 별도로 인식해요. 예, 이렇게 통해서 생성을 한다 치더라도 검증을 받아야겠죠. 검증 역시 투입할 수 있는 게 실거래가 같은 실측 데이터일 겁니다. 이 양자의 어떤 편차를 계속 줄여나가는 경쟁 체제. 이게 기본적인 또 이제 저희 AVM에서 활용되고 있는 경쟁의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다양한 인식을 하기 위한 인식 기술들을 계속 이제 많이 개발을 해요. 그래서 특히나 토지 모양 같은 경우 인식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토지 모양을 인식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뭐 국토교통부 공공 데이터에 있는 뭐 가장형, 뭐 정방형 뭐 이렇게 되어 있지만 너무나 단순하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다양하게 토지 모양을 인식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토지가 어떻게 붙어 있는지 연접의 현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여러분들은 그냥 눈으로 보면 막다른 골목과 이런 어떤 계통의 연속성 그리고 어느 땅이 이거 다 알아요. 예, 사람 너무나 쉬운 과정인데 이게 데이터로는 전혀 이게 구별되지 않아요. 자, 뭐 가면 골목길인데 뭐 골목길 어디에 붙어 있는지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어떻게 토지가 붙어 있고 그게 계통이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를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또 한 가지는 도로입니다. 도로가 인식이 안 돼요. 예, 즉 소로 한 면, 중로 한 면, 뭐 중로 각지 데이터로는 그런데 실제로 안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도로가 폭이 넓어지고 좁아지고 뭐 난리 납니다. 지방 가면 더 심한데 도로를 내는 기본적인 이제 기에 이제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실제로는 소로인데 중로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실제로는 중로인데 소로라고 되어 있고 제일 민원이 심한 게 실제 현황 도로가 있는데 맹지라고 되어 있는 경우 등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한 가지는 도로명 주소처럼 이렇게 막 이어져 있는 도로가 이제 막 사람이 혈관처럼 쫙 퍼져 있는데 그게 잘 인식이 안 돼요. 그래서 내 땅이 어떠한 모양의 도로와 어떠한 각도로 붙어 있는지 사람 보면 금방 알아요. 이것을 가시성이라고 해봅니다. 예, 아, 어떤 매물은 되게 가시성이 좋다라고 하는 게 그냥 좀 도로에 잘 좀 각지가 잘 붙어서 좀 보기 좋다 뭐 이런 건데 뭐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인식하는 기술입니다. 또 한 가지는 거래 사례가 되게 없어요. 예, 조금만 벗어나면은 거래 사례 찾기 되게 힘듭니다. 왜냐면은 거래 사례가 이렇게 누적돼서 있지만 그 누적된 거래 사례를 쓸 수 있는 데이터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뭐 고양이 사진 같은 경우는 뭐 어디 2차 세계대전 때 고양이 사진도 쓸 수 있겠지만 뭐 우리가 뭐 일제시대 때 토지 한양 가격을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데이터 금방 그냥 가치가 없어져요. 그래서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더 희박해져요. 우주 공간 같아요. 네, 그래서 실거래가를 선정하고 이게 문제라 실거래가 하나 시장에 딱 던져줬을 때 그 파장이 어떻게 형성되냐가 또 중요해요.
예, 즉 모든 사람들이 다 새로운 실거래가가 뜨면 그거에 의존해서 가치 판단을 합니다. 저 땅이 얼마에 거래됐어. 그러면서 나도 얼마 이렇게 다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파장이 얼마나 <laughs> 퍼졌냐. 그래서 약간 저희 상권의 그 상권 분석할 때 허프의 중력 모형이 있어요. 예, 약간 중력 방정식을 조금 사용해서 조금 그 영향도를 파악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게 또 사례 문제, 즉 데이터 문제인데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없으니까 또 뭘 해야 되냐면 가격 층화를 미리 계산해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가령 이제 거래 사례가 있더라도 새로운 평가 대상 인근에 새로운 거래 사례가 있더라도 그 거래 사례를 신뢰할 수 있을까요? 사실 별로 없어요. 왜? 왜냐면 직거래라든지 이런 게 보면 굉장히 가격 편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거래 사례도 귀한데 그 거래 사례 자체의 사전 개입도 심해요. 예, 그래서 그대로 쓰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시계열적으로 그 지역의 가격의 층화를 한번 이 중에 밴드죠, 밴드. 예, 그럼 어느 뭐 어디 연천군에 뭐 어디면은 뭐 정가격이 도로 붙은 소로 8m 도로 붙은 정가격이 한 얼마 정도라는 층화가 미리 파악이 돼 있어야 돼요. 예, 그 층화의 범위를 너무 크게 벗어나거나 너무 이제 하면 이상치라고 할 수 있겠죠. 가뜩이나 사례가 귀한데 있는 사례조차도 굉장히 선별해야 되는, 그래서 굉장히 쉽지 않다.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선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예. 저희가 이제 실제 매물을 취급하지 않습니까? 네, 밸류맵에서 매물을 취급하는데 저희는 이제 검증자료로 매물을 써요. 그래서 매물이 호가가 있습니다. 호가가 한 뭐 10억이라 하면 그 10억이 거래가 거의 안 돼요, 요즘에는. 그래서 호가가 저희는 그 정상 호가 인정 비율이라는 별도 지표를 사용하는데 매물이 이제 실거래가 되면 이제 호가 대비 이제 떨어지거나 뭐 요즘은 안 그렇지만 대부분 떨어져요. 네, 그리고 이제 그 갭이 있는데 아무튼 저희가 예측한 거랑 저희가 예측한 게 저희가 예측한 게 빨간색이고 실제 실거래가가 초록색입니다. 보면 이 편차가 큰 것도 있고 편차가 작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차피 저건 영원히 맞출 수 없는 게임이에요. 네, 그래서 맞춘다 하도 약간 저희가 오히려 저희가 거짓말하는 거겠죠. 실제 부동산 거래는 매수자와 매도자 간에 그들 사이에 사정에 의해서 거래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나름 합리적으로 접근하는 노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저희가 또 쓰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가 검색 데이터예요. 워낙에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파트처럼 거래 사례가 있으면 이렇게까지 고민 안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워낙에 그 거래 사례가 참 어렵기 때문에 검색 데이터도 보조 지표로 활용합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저희 검색 데이터랑 거래랑 거의 상관관계를 분석해 봤더니 약간의 통계적 유의미성을 확인했어요. 그래서 어느 지역은 이제 거래가 없습니다. 네, 몇 년 동안 거래가 없어요. 네, 또 혹은 되게 이렇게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굉장히 이슈가 있는 지역인데 불구하고 매물이 없고 거래가 없는 지역도 있어요. 등등의 이런 이제 하지만 검색량이라는 지표가 또 있습니다. 예, 검색량이 막 증가하면 그게 매물이 잠겨요. 쉽게 말해서. 예, 그래서 매물 안 나옵니다. 예, 매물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거래가 또 되겠어요. 예, 그래서 뭔가 데이터의 악순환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검색량도 보조 지표로 사용합니다. 예, 이쯤이면 약간 눈치를 채셨겠지만 굉장히 고생하면서 데이터를 보는구나. 그래서 아파트랑 전혀 다른 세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각도로 연구를 합니다. 예, 예, 저희가 이런 인식하면서 계속 특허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뭐 기업들이 갖고 있는 그 기업 보유 자산에 대한 모니터링, 시세 모니터링이라든지 저희가 최근에 이제 뒤에서 말씀드릴게, 요거 기반으로 저희가 최근에 이제 공급하고 있는 서비스가 바로 ABR이라는 서비스예요. 네, 요것을 이제 사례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것은 현실 세계의 토지라는 재화의 합리적인 이제 시세 측정인데, 뭐 저희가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그게 이제 맞냐 틀리다는 사실 또 정답의 영역이 아니죠. 예, 가령 저희가 평당 뭐 1,000만 원이라 했을 때 1,000만 원의 합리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열심히 설명할 수 있지만 그 1,000만 원의 매매를 하는 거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요. 다만 이제 요것을 이제 상용화를 하는 관점에서는 이제 뭔가 구체적인 의사결정에 좀 이제 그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그 도움이 될게 단순히 이 땅에 뭐 평당 1,000만 원, 이 다세대 주택이 뭐 아파트가 얼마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저희는 채권 평가에 좀 관점을 뒀어요. 즉 부동산 담보 채권 혹은 첨단물로 이제 갖고 있는 부동산, 저희는 모든 유형의 부동산을 다 하긴 합니다. 그래서 뭐 아파트, 뭐 전세, 뭐 등등. 그러면 이제 이게 채권이 이제 연체가 발생했을 때 혹은 그 전에라도 이것을 내가 회수하는 1차적인 방법은 경매에 붙여서 경매에 낙찰 대금에서 이제 비용을 종지하고 배당금을 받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죠. 물론 이제 그 전에도 채권을 풀링해서 집단으로 이제 매매하는 게 더 2차 시장에 더 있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방식, 그리고 마찬가지로 채권을 이제 더미로 사오는, 풀로 사오는 업체도 마찬가지로 최종적으로는 셀 다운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채권을 회수하는 경매라는 수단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경매를 이제 NPL 업계라든지 아니면 일반 뭐 채권 다루는 회사들이 굉장히 이제 채권 많은 채권들 일일이 내가 이것을 시세를 평가하고 이것을 경매에 붙였을 때 얼마 정도 낙찰될 것이며 이것을 배당을 언제 해서 얼마 정도 회수, 이것을 일일이 계산하기가 좀 번거로워요. 그래서 실제로 소수의 담당자가 좀 이게 좀 약간 어바웃으로 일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그런 문제를 좀 손쉽게 풀어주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전에 경매에 넣기 전에 경매에 넣었을 때 채권의 회수 가능성, 즉 최종적으로 내 OPV가 얼마 정도 회수가 되겠는지를 하고 회수 가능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직은 비슷해요. 저희 이제 ABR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AVM은 시세라는 개념을 집중하는데 경매 같은 경우는 법사가라는 개념이 있어요. 예, 법사가는 이제 감정평가 기법에 의해서 조금 특별하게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법사가를 산정하는 로직을 더 추가해서 경매 법사가를 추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낙찰가죠. 예, 낙찰가를 추정합니다. 물론 낙찰가 추정, 예, 뭐 정확하다, 정확하지 않다 이쪽으로 빠지면 할 말이 없어요. 최선을 다하지만 뭐 경매 낙찰 받는 사람의 <laughs> 마음인데 아무튼 합리적으로 접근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권리 분석이 있겠죠. 예, 권리 분석 다음에 기본적으로 저희는 특별하게 그래도 가령 유치권이라든지 이렇게 혹은 이제 채권, 아니 그 세금 이런 것들이 경매에 들어갔을 때만 딱 드러나는 이제 채권들이에요. 예, 그 전에도 나름대로 저희가 임차 선순위 임차 보증금이라든지 그 유치권 같은 것들을 추정하긴 합니다. 보수적인, 되게 보수적인 가격을 좀 주는 거죠. 그다음에 배당 분석을 통해서 최종적인 채권 회수 금액을 이제 제공해 드립니다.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다양한 채권들을 자기가 원하는 데 sorting하고 분류하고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채권을 딱 일시적 시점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시계열적으로 계속 배치로 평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채권 풀을 계속 이제 정기 평가를 해서 채권을 관리한다. 뭐 이런 개념도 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KCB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민금융진흥원, 그리고 신한카드, 그리고 다올저축은행, 케이코아지 같은 채권을 관리하는 회사들하고 이 솔루션을 최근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더 다양하게 우리나라에서 채권을 관리하는 채권 관리 회사들하고 좀 이제 이 저희 솔루션을 좀 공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비슷한 부동산 관련 채권에 대한 어떤 관리 업무에 대한 어떤 니즈가 있으시면 한번 저희 솔루션 한번 검토해 보시면 굉장히 업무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네, 아, 예, 끝났습니다. 저희가 10분에 끝내야 되는데 좀 더 오버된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네, 뭐 이런 것도 있다. 우리나라에서 누군가는 이 토지 평가하겠다고 아주 계속 이제 예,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팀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밸류맵 김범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